오늘은 단재강세 4477년 배달 4353년 양력 8월 15일 음력 6월 26일 이 시간은 8월 둘째 주 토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마음을 살펴서 성품을 닦아라는 말씀입니다. 삼일신구 진리운의 반망즉진이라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라 하신 말씀과 같지요. 참됨은 성명정 삼진이고 망령됨은 심기신 삼망이라 망령됨인 마음과 기운과 몸을 돌이켜서 참됨인 성품과 목숨과 정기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하는 세법을 힘써 행해서 감정을 그치고 기운을 가라앉히고 또 몸의 이 감각적인 그런 이 망령된 쾌락을 금하면서 마음을 살피고 기운을 살피고 몸을 살펴서 돌이켜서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향해 나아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명정 삼진은 인물동수 삼진이라 사람과 만물이 똑같이 세 가지 참됨을 하느님께로부터 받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음과 기운과 몸은 그 성품에 의지해서 마음이 생겨나고 목숨에 의지해서 기운이 생겨나고 정기에 의지해서 몸이 생겨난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느님께 모든 것을 받았지요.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하느님께 받았기 때문에 그 성품과 목숨과 정기에 의지해서 우리의 마음과 기운과 몸이 생겨나서 모든 것을 하느님께 받은 것입니다. 하느님은 유대덕대의 대력, 큰 덕과 큰 지혜와 큰 힘을 가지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는 하느님은 본체가 되시고 우리는 그 쓰임이 된다고 하셨고 또 우리는 하느님의 일분자라는 말씀을 단군교 포명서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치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는 우리의 몸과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의 관계와 같지요. 하느님이 우리의 몸이라면 우리는 하느님이라는 몸 안에 속해 있는 세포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느님께 우리의 성명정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덕과 하느님의 지혜와 하느님의 힘으로부터 우리의 성명정을 받게 되는 것이니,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테두리와 같죠. 그것은 우리가 우리 세포가 우리의 몸을 벗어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성품이라는 테두리를 갖춘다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의 틀 안에서 살아가도록 그 마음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틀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느님께 순종하는 것이죠. 하느님께 순종하여 그 범위를 가질 때 우리는 마치 우리의 세포가 우리 몸 안에 속해서 살아가는 것과 같은 현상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목숨을 하느님의 지혜로부터 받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세포가 우리 몸으로부터 그 뜻을 받는 것과 같지요. 우리 세포가 존재해 나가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향이 우리 몸의 형성을 추구하게 되죠. 우리의 몸을 지키고 우리의 몸을 살리는데 세포의 뜻이 있는 것이죠. 세포의 존재 가치가 거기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의 뜻을 벗어나서 세포만의 별도의 뜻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뜻에 세포의 뜻은 속해 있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의 뜻은, 우리의 목숨은 하느님의 뜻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삶의 뜻은 하느님께 받아야 되죠. 우리가 어리석게도 내 뜻을 가지고 하느님께 적용하려고 하면 안 되죠. 하느님의 뜻을 나에게 적용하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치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 내려가는 것처럼 하느님의 덕이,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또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도 부모의 사랑이 자녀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느님께 순종했을 때 하느님의 덕이 우리에게 전해져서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품을 가꾸어 하느님의 덕을 받고자 하는 것이죠. 우리가 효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부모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을 향하여 우리의 성품을 바르게 가꾸어야 하느님의 덕을 받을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이 마음을 살펴서 성품을 닦아라 하신 것입니다. 성품을 닦아야 하느님의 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우리 몸이라는 틀 안에 존재해야, 우리 몸이라는 범위 안에 존재해야 그 세포가 살아남을 수가 있지요. 우리 몸이라는 범위를 벗어나 버리면 그 세포는 목숨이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느님께 속할 때 하느님께서 주신 목숨의 뜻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느님께 정기를 받아서 그 정기로 행하여 나가는 것은 또 우리 몸의 세포가 그 힘을 써서 우리의 몸을 지켜나가고 또 그 세포 하나하나가 서로 돕고 화합하여 홍익함으로써 몸 전체가 사는 방향을 추구해 나가는 것과 같지요. 그랬을 때 우리 몸의 세포가 추구하는 것은 자신의 일심만을 추구해서는 안 되지요. 항상 홍익하는 뜻, 하느님의 뜻을 추구해야 합니다. 전체의 뜻. 우리 몸의 세포는 우리 몸 전체의 뜻을 추구하고 우리 몸 전체를 살리는 길을 추구해 나가지요. 그래야 우리 몸 전체가 살지요. 그러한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정성을 들여 나가는 것도 우리가 하느님께 순종해야 우리의 삶에 참다운 의미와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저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생각하고 오로지 하느님의 뜻, 그리고 내가 존재함으로써 홍익하는 뜻은 저버리고 오로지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마치 우리 몸의 세포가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뜻, 우리 몸을 살리려고 하는 뜻은 외면하고 오로지 세포만 살려고 하는 것과 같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그 세포는 우리 몸에 있어서 그 존재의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그 범위 안에 우리가 어떤 의미와 가치를 가지느냐, 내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것은 나의 존재의 가치가 되고 내 목숨이 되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실 때 분명히 하느님의 뜻을 두시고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순종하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 때 우리는 우리가 태어난 참다운 의미를 깨닫게 되고 그 참 가치를 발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 순종해야 되죠. 하느님께 순종해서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하느님께 순종해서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이루기 위해서 정성 들여야 되죠. 그것이 우리가 하느님께 성명정 삼진을 받은 뜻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성품을 주시고 목숨을 주시고 정기를 주신 이유는 우리가 존재함으로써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이루어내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지 않고 하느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느님께서 성명정을 주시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게 된 그 참다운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로지 제 욕심을 추구해 나가고 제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은 그 삶의 존재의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망령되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야 하는 이유, 하느님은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가지셨습니다. 하느님은 우리보다 덕스럽고 우리보다 지혜롭고 우리보다 유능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러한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지혜를 받들고 하느님의 힘을 받들게 되면 우리가 가지게 되는 성품의 폭과 우리가 가지게 되는 우리의 뜻과 우리가 가지게 되는 우리의 힘보다는 더 큰 덕과 더 큰 지혜와 더 큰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일 이 이치를 거꾸로 쓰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성품의 폭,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몸으로 하느님께 적용하려고 하면 완전히 뒤집어지겠죠. 도리와 이치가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하느님, 내 생각에 맞추어 주세요. 하느님, 내 몸에 맞추어 주세요. 하느님, 내 성품에 맞추어 주세요 하면 마치 우리 몸의 세포가 우리 몸 전체에게 자신에게 맞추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 벌어지게 되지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의 세포가 우리 몸 전체에게 자신에게 맞추라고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암세포가 되어서 우리 몸 전체에게 고통을 주며 자신에게 맞추라고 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 벌어지겠죠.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일으켜 하느님의 뜻을 저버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에 홍익하고 복된 존재가 되지 않고 우리 인간들이라는 존재가 이 세상을 파괴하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과 같죠. 그것을 한 가정에 적용하면 그 가정에서 그 한 사람이 존재하면서 그 가족들에게 홍익하는 존재가 되고 그 사람이 그 가족을 항상 생각하고 나 이외에 부모님이나 형제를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께도 나에게 맞추세요. 형제에게도 나에게 맞추세요. 자신은 내 마음대로 살아갈래요. 이렇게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가족을 살리는 존재일까요? 그 가족들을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존재일까요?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존재죠. 우리 몸으로 보면 마치 암세포가 하는 짓과 같은 짓을 하는 것입니다. 한 가족이 모여 그 가족들이 서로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를 돕고 자신의 힘을 써서 상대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면 그 가족들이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힘이 커지죠.
그 힘이 커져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 잘 사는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족들이 오로지 자신만을 생각하고 제 욕심만을 채우려고 하면 그 가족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괴로운 삶을 살게 되겠죠. 그 가족들이 그만큼 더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여서 부부가 되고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상대를 위해서 배려하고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면 떨어지고자 하지 않습니다. 늘 함께 있고자 하죠. 왜냐하면 항상 상대로부터 사랑을 받고 도움을 받기 때문이죠. 혼자 있는 것보다 둘이 있는 게 훨씬 낫고, 둘이 있는 것보다 셋이 있는 것이 훨씬 낫고, 셋이 있는 것보다 넷이 있는 것이 훨씬 낫고, 그렇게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게 되면 함께 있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 가족들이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되면 같이 살고자 하지 않죠. 그래서 이혼하는 것입니다. 남편은 남편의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아내는 아내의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자식은 자식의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그렇게 되면 여럿이 같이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물고 뜯고 서로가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려고 상대에게 상처를 주게 되죠. 그러면 함께 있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차라리 혼자 있는 것이 훨씬 낫지요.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이혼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 다 이기적인 삶을 살든 어느 하나가 이기적인 삶을 살든 이기적인 존재가 있게 되면 화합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갈라지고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들이 서로 화합하고 배려하지 않으면 우리 몸은 정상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오장육부와 각 혈관과 세포들이 서로 돕고 화합하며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 건강의 척도지요. 건강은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조직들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이 건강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조직들이 어느 한쪽이 너무 강하거나 어느 한쪽이 너무 부족했을 때 그 너무 강하고 너무 부족한 것을 서로 깎아내어서 평균을 맞추는 것이 건강이 아니고, 강한 것은 약한 것을 돕고 약한 것은 강한 것의 배려를 받을 때 우리 몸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어느 한쪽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생긴 한쪽을 보충해 주죠. 그것으로 우리 몸은 살아갑니다. 우리의 뇌가 어떤 사고를 당해서 그 뇌세포가 어느 정도 죽게 되면, 그래서 신경이 죽거나 신경이 손상되게 되면 건강한 몸은 그 손상된 신경을 대체하는 신경을 이루어냅니다. 그렇게 대체하는 신경을 만들어내게 되면 다시 건강을 회복하게 되죠. 우리 몸의 부분 부분들이 그렇게 서로 돕고 화합하며 배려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의 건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배려를 잘 하지 못하게 되면 몸의 건강이 나빠지는 것이고, 배려를 잘 하게 되면 몸이 건강해지는 것이죠. 가족도 마찬가지죠. 그 가족들이 서로 배려를 잘하고 그렇게 서로 조화롭게 살아가게 되면 그 가족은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족들끼리 서로 다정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끼고 그렇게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죠. 그 나라의 국민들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전체를 배려하고 그렇게 나 하나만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나 이외에 다른 이들을 배려하고 다른 이들을 생각하며 살아갈 때 그 나라는 정말 살기 좋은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각각 오로지 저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되면 그 나라는 정말 살기 힘든 나라, 살고 싶지 않은 나라가 되겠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뜻을 받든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이라는 세계, 하느님께서 이루으신 하늘이라는 그 세계 안에 나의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느님의 일분자로서 이 우주 안에 홍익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범위를 점점 넓혀가니 그것이 바로 개만선 문만덕을 올라 천국을 향하는 것입니다.
계만선 문만덕을 올라 밝은 이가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하느님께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 사람의 영향력은 점점 커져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또 수많은 생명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이들을 성인이라고 하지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우리 삶의 목표가 그렇게 하느님을 향하여 나가는 삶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는 전지요 물은 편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물로서 살아가다가 만물로서 살아가다가 사람이 되어 하느님을 향하여 살아간다는 거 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젖먹이 어린아이일 때는 나 이외에 다른 이들을 살필 수 있는 여력이 없지만 점점 자라 어른이 되면 나 이외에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지요. 그러한 것처럼 우리가 점점 우리의 성명정이 커지고 온갖 착함의 계단과 덕의 문을 올라서 천공을 향할 때 우리는 그만큼 더 많은 세계에 좋은 영향을 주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하느님의 덕을 닮고 하느님의 지혜를 닮고 하느님의 힘을 닮아가야 되지요. 나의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길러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닮아가야 되고, 하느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여 다스리시며 모두를 살려내시는 것처럼 그렇게 모든 이들을 향하여 홍익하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성명정을 갈고 닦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삼신구 진리운을 통해서 밝은 이가 행하는 법은 지감, 조식, 금촉의 세 법을 힘써 행하고 심기신 삼망의 망령됨을 돌이키고 성명정 삼진을 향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심기신 삼망의 망령됨이라고 하는 것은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부분이고, 성명정 삼진을 향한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뜻을 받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전체를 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암대 용사께서 남겨주신 미류 말씀을 통해서도 역행삼법하여 선도 욕랑지 정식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법으로 힘써 행해서 먼저 욕심물결에 고요히 가라앉음을 도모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항상 원도하고 정성을 들여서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야 하는 것은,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게 되면 그만큼 홍익하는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홍익하는 존재가 됐을 때 내가 그만큼 복된 존재가 되고 그만큼 귀한 존재가 되어서 천지 만물이 나로 하여금 장수하기를 바라는 존재가 되지요. 우리가 물건 하나를 써도 그 물건이 그 쓰임이 좋을 때, 홍익하는 물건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그 물건이 오래도록 잘 쓰여지기를 바라죠. 그 물건이 고장나지 않고 잘 쓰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물건을 써도 그 물건이 홍익하지 않고 항상 피해를 주는 그런 존재의 물건이라면 그 물건을 어떻게 하면 빨리 버릴 수 있을까? 그 물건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될 것인가? 홍익하는 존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이기적인 삶을 살아서 홍익과는 반대가 되는 수많은 이들에게 피해를 주고 고통을 주는 존재가 될 것인가? 우리가 그것을 바르게 깨달아 알고 바른 방향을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는 것은 하느님이 이루신 하늘이라는 세계에 홍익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닮아 하느님께서 이 모든 우주 만물에게 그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그 삶을 주관하여 다스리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을 도와 그렇게 널리 온 우주를, 인간을 이롭게 하는, 온 우주 모든 만물을 이롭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좁은 내 마음, 좁은 내 생각, 좁은 나만 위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의 덕과 하느님의 지혜와 하느님의 힘을 향하는 삶을 추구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로지 내 생각, 내 마음, 내 뜻만 추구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은 내려놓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하고 싶은 건 내려놓고 하느님의 뜻을 추구하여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자 했을 때 하느님께서 나를 살리신다는 것. 내가 가지고자 하는 내 욕심보다 더 큰 사랑을 주시고 내 생각보다 더 지혜롭게 내 삶을 살려주시고 내가 가진 힘보다 더 큰 힘으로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각 세포가 우리 몸의 뜻을 따를 때 우리 몸은 그 세포를 지켜서 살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따를 때, 하느님을 모실 때 하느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 말씀, 마음을 살펴서 성품을 닦아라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마음을 살펴서 성품을 닦는다고 했을 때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하느님께 순종하는 길을 향해서 나간다는 뜻임을 바르게 알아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